일단 첫 번째는 내가 지금 처음 이렇게 얘기해 보잖아. 너무 많이 정확하게 제대로 알고 있네. 좋아. 근데 내가 여기서 딱 포인트만 얘기해 줄게. 진짜 딱 이것도 지금 똑같잖아. 이것도 지금 누구를 쓸 거면 누구를 쓰는 이유가 뭐냐 이런 거 포인트 딱 보면 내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일단 첫 번째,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에서 십 퍼센트만 줄여. 그게 첫 번째야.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에서 십 퍼센트만 줄여. 왜냐면 야구는 알다시피 야구는 지금 순간적으로 공 날라오는데 반응을 해야 되지. 이거는 얼마든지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 그렇잖아. 지금보다 십 퍼센트 줄여. 왜냐면 생각이 너무 많으면 되던 것도 안 되더라고. 내 경험은 그래. 간단하게 생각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뭐 케이티엑스가 지금 구포에서 서울 가는 게 두 시 차야. 만약에 두 시 차면 어떻게 하면 돼? 한 시 오십 분까지만 그냥 가면 되지. 그런데 그거를 아침부터 아침을 먹고 갈까? 아침을 안 먹고 조금 브런치를 먹고 갈까? 아니면 아침도 먹고 점심까지 먹고 갈까? 아니면 어 여기 뭐 이렇게 되니 이발을 하고 갈까? 이발을 하고 어떻게 갈까? 아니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가볼까? 버스 타고 가볼까? 아, 저번에 버스 타고 갔는데 이랬으니 지하철 타고 가볼까? 이러다가 늦어. 이러다가 늦더라고. 단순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야. 조금만 더. 근데 지금보다 십 퍼센트만 줄여. 그게 일 번인 것 같아. 지금 너무너무 멋있게 설명했다니까? 절대 무시하는 게 아니야. 맞아. 근데 사람은 때로는 자기 자신을 너무 많이 알고 있으면 그게 도움이 안 되는 경우도 생기더라고. 십 퍼센트만 줄여, 십 퍼센트. 그러면 지금 얘기한 거에 십 퍼센트만 줄여도 너무너무 편하고, 그리고 두 번째, 상대방한테 물어보는 습관을 좀 들이는 게 좋을 수 있어. 제가 뭐가 문제인 것 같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래서 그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는 거야. 어떤 것, 그렇게 해본 적 있어? 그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라는 거야. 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